올해 칠월 오픈 후에 내년 일월에 첫 부가세 신고라서 모르는 게 많아 글 남겨요. 기장료, 세무비 매달 십일만 원씩 내고 있는데 세무사에게 모두 맡겨놓고 신경 안 쓰고 있어도 된다는 게 맞는 건지요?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맞죠. 맞긴 맞는데 근데 너무 신경 안 쓰시면 안 돼요. 신경 써야 될 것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세무사님들이 알아서 다 해주시는데 세무사님들이 해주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세무사님들이 제일 잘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이 사업장 운영하면서 쓰는 비용들 있잖아요. 그 비용 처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, 근데 그걸 하려면 내가 비용 쓴 거를 잘 모아가지고 나 이만큼 썼습니다 라고 알려줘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비용 쓰는 거에 대한 증빙을 잘 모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증빙을 잘 모아야 되는데, 증빙은 이제 적격 증빙이라고 얘기하는 게 네 가지가 있는데, 그러니까 국세청에서 사업자들이 비용으로 쓴 거를 백 퍼센트 다 인정해주는 영수증이죠. 그 영수증이 네 가지가 있는 거거든요. 그걸 적격증빙이라고 그러고요. 첫 번째는 세금 계산서, 두 번째는 계산서, 세 번째는 현금 영수증, 지출증빙, 사업자 지출증빙용으로 받는 거예요. 현금 영수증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. 사업자번호로 받는 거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신용카드, 체크카드 똑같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네 가지로 받으시면 돼요. 이거랑 이제 직원을 쓴다 그러면 직원에 대한 어떤 그 주민번호라든가 급여를 어떻게 지급했는지 이런 걸 잘 정리해서 줘야 세무대리인이 이거를 다 비용 처리를 제대로 해주겠죠. 그래서 인건비 관련해서는 지급명세서를 이제 지급명세서 제출을 세무사에서 해줘야 비용 처리가 제대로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할 수 있게 인적사항, 급여 이런 거를 다 기록해서 줘야죠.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야 처리가 되는 거니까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신용카드 막 맨날 썼는데 사업용으로 막 썼어. 근데 내 개인 카드로 다 써놔가지고 세무사가 몰라. 그럼 비용 처리 누락되는 거예요. 그죠? 현금 막 줬는데 증빙 하나도 안 받았어. 뭐 간이 영수증 같은 것만 받았어. 그러면은 그걸로 비용 처리를 못 해요. 내가 간이 영수증 모아서 줘도 만약에 부가세를 냈는데 세금 계산서나 현금 영수증 이런 거 안 받았어. 그냥 간이 영수증 받았어. 거래명세표 이런 거 받아왔어. 그래갖고 이거 비용 처리해주세요 주면은 못해요. 그걸로는. 부가세는 증빙이 있어야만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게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. 그래서 증빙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알아서 해주실 수 있는 부분들이고, 그래서 요 부분은 맨 위에 총정리 밑에 음, 에프에이큐 삼 번에다가 여기 비용 처리, 경비 처리의 의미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. 요거를 보세요. 여기를 보시면 정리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맡기더라도 사실 맡기면 다 알아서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세무사님하고 <laughs> 대화를 해야 돼. 뭐 달라는 것도 주고 뭐 이렇게 하려면은 이거 세금 영 번 세금의 정석에 정리해드린 종합소득세, 종합소득세 그리고 부가가치세, 요 정도는 좀 이해를 해두셔야 대화가 좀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 영상 세 개 정도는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은 많이 편해질 거예요. 세무사님하고 일하는 게. 감사합니다.